안녕하시죠? 원시인오빠입니다. 오늘 날씨가 우글쭈글하다 그럴까요? 비도 왔다가 멈췄다 하면서 을씨년스러웠어요. 그런데 어서 바깥에 나와서 들어오면서 바로 옷도 벗지 않고 자켓 입은 채로 스케치에 들어가 봅니다. 아주 아름다운 분이세요. 이분을 지금 스케치를 하다 보니까 그 뭡니까? 그 녹화 버튼을 누르지 않는 바람에 일단 시작이 돼 버렸어요. 바람 부수는 곳에서 사진을 찍으셨는지는 모르겠지만 머리가 많이 휘날리셨네요. 그 스냅이죠. 제가 좋아하는 게 스냅 사진입니다. 예, 스냅 사진은 얼마든지 자연스러운 막이 많이 나오죠. 자연스럽게 나옵니다. 스냅 사진에서는 자연스럽게 나오죠. 사진관에서 뭐 찍는다든가 또 옛날 필름 사진 시절처럼, 그땐 필름이 아까워서 그랬겠죠. 자, 찍습니다. 하나, 둘, 셋, 김치. 그러면서 이렇게 찍는 사진을 제가 제일 싫어합니다. 전혀 자연스러운 장면이 안 나오죠. 그래서 싫어합니다. 그냥 꺼부지면 안 되죠. 스냅 사진 잘못 나오더라도 스냅 사진이 참 자연스럽고 좋죠. 예. 그래서 저는 그 스냅 사진을 좋아합니다. 여기 밑에 마스크가 이만큼 가려서 그 사진 보이는 대로 그렸다가는 턱이 짧은 사람으로 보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것을 수정해서 차라리 옷깃이 얼굴을 이렇게 딱 가린 것으로 만들었습니다. 그 사진상에 있는 대로 하면은 안 되겠어요. 그렇게 하면은 뭐라 그러죠? 얼굴이 짧아진 사람처럼 보이게 되겠죠. 예. 사진과 스케치에 좀 차이점이 있습니다. 특히 이제 안경 같은 안경을 도수를 아주 진하게 안경 도수를 하신 분들이 바깥 그 얼굴 라인하고 안경 속의 그 라인하고 틀릴 경우가 많아요. 렌즈의 그 굴절 현상 때문에 그런 것도 우리 스케치상에서는 좀 고려해야 돼요. 물론 사진상으로는 그게 선명하게 이유가 나오지만 스케치상에서는 잘못한 것을 스케치를 잘못한 것으로 오인될 수 있죠. 예, 그래서 그런 점에서 어떤 정도는 옷이 상당히 검은 옷인데 뭐 잘 표현이 안 되네요. 표현이 안 되고 이 우악스러운 그 보탕 장치도 있고 그래가지고 뭐가 뭔지 잘 안 보입니다. 그냥 스케치상으로 그냥 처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또 이 아름다운 여인을 스케치하면서 설명을 해야 되겠죠. 그래요. 이분에 대해서는 제가 아는 인포메이션이 별로 없습니다. 별로 없고요. 이분과 관계되시는 분은 우리 저는 이제 닥트 노가다 전 기술자가 아니고요. 조수급 됩니다. 조수급 되는 닥트 기술을 가지고 있을 뿐이고, 이제 제 기술을 가지신 분들의 뒷바라지 해주는 정도의 일을 합니다, 저는. 그래서 그 일하시는 분 중에 상당히 그 기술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중 한 분의 부인이십니다. 부인이시기 때문에 제가 함부로 뭐 이름도 성함도 모르긴 하지만 안다 하더라도 이름을 밝힐 수가 없죠. 그래서 여기서는 그냥 이렇게 설명만 하겠습니다. 이 옷도 상당히 겨울 옷인데 버튼이 많이 달려있는 스마트한 옷이 아니고 뭐죠? 두툼한 어떤 옷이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점퍼, 겨울 점퍼인데 상당히 그 캐주얼한 옷입니다. 예. 그래서 그 옷을 제가 다 설명할 수가 없네요. 그리고 제가 이렇게 스케치를 할 때 그 정도로만 할 수밖에 없죠. 여기도 머리도 그래요. 여기서 이렇게 재밌게 내려왔어요. 이렇게 내려오고 스냅 사진이기 때문에 아주 좋습니다. 마음에 딱 들어요. 여기서 이렇게 흘러내려온 머리칼이 있고 여기서 진한 부분은 이렇게 많이 돼 있습니다. 돼 있고 여기서 이렇게 원 진한 색은 뒤켜져 있습니다. 숨어 있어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귀도 보이지 않네요. 어떻게 된 건지 귀도 안 보이고요. 숨어 있나 봅니다. 이 정도로밖에 안 됩니다. 표현이. 저쪽에서 광선이 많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요만큼 보이고 여기서 한 줄기 갈라진 보이고 두 줄기 보이고요. 그 다음에는 안 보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휘노라치는 머릿결이 있고요. 여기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멋있습니다.
예, 이렇게 표현하게 됐습니다. 네. 이쪽도 귀가 안 보입니다. 사진을 아마 상당히 이렇게 클로즈업해서 그린 것 같고요. 찍으신 것 같고, 이 앞에 사진상으로 요만큼 이렇게 딱 잘라져 있는 걸로 돼 있어 잘못하면은 턱이 짧은 사람으로 보일 수밖에 없는데 그것을 미연에 방지했습니다. 방지했고요. 네, 이렇게 올라갑니다. 네, 됐습니다. 아름다운 부인이십니다. <clears throat> 이 정도 분이시라면 상당히 미인이라고 말할 수가 있죠. 예, 상당한 미인이십니다. 핸드폰으로 찍은 것 같은데요. 이쪽 편에서 약간 위편에서 한쪽으로 몰려 찍는 바람에 사진을 그렇게 찍는 바람에 한쪽 눈이, 이쪽 눈이 약간 크게 보이게끔 사진이 찍혔어요. 그건 제가 수정했습니다. 우리 핸드폰으로 찍을 때는 일반 고급형 카메라로 찍을 때와는 좀 달리 상당히 조심해야 될 것이 많아요. 특히 45도 위편이나 위에서 이렇게 45도로 내려 찍을 때는 항상 조심해야 됩니다. 왜냐, 그쪽 눈이 커 보이게 되고 한쪽 눈이 작아지게 되는 현상이 있어요. 몸이, 얼굴이 앵그러진 수가 있어요. 그것을 사진상으로는 느낌을 잘 못 느끼는 거지만 일단 스케치하면 그 표가 싹 납니다. 그 점을 항상 사진 찍으실 때 조심하시고, 얼짱 사진 찍으실 때는 위에서 정면으로 내려다보면서 사진을 찍을 때는 상관이 없는데 45도로 내려 찍으실 때는 상당히 조심해야 됩니다. 그때 얼굴이 가장 많이 찌그러질 수 있어요. 그리고 서 계실 때 사진을 찍을 방법은 찍는 사람이 무릎을 꿇고 앉아서 찍으면 키가 상당히 커 보입니다. 그냥 서서 찍게 되면은 키가 작아져 보이죠. 그리고 산 같은 데서 찍으실 때 경치를 보게 한다고 해서 사진 찍는 사람이 위에 있고 사진 찍히는 사람이 아래에 있을 경우에는 상당히 사람이 난쟁이처럼 보이게 됩니다. 될 수 있는 대로 사진 찍는 사람은 낮은 자세로 찍고 사진 찍히실 분들은 높은 곳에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보통 그냥 평범하게 사진 찍는 사람과 찍히는 사람이 똑같은 높이에 있을 때는 어떻게 찍느냐면 될 수 있는 대로 사진 카메라를 아래로 내리고 찍거나 손을 꺾어서, 그렇지 않으면 스마트폰을 뒤집어서 스마트폰의 렌즈가 아래로 가게끔 찍으면 좋고요. 또 찍히는 사람들은 두 발을 똑바로 하지 마시고 한쪽 발을 딱 한 20, 30cm 한쪽 발을 앞으로 내밀고 찍으시면 키가 커 보입니다. 네. 그건 제가 한번 알려드린 거고요. 제가 무슨 대단한 카메라 기술자처럼 얘기했는데 제가 해본 경험에 의한 것입니다. 자, 그럼 쓸데없는 얘기 했네요. 자, 여기서 다시 한번 인사드립니다. 여기까지 하고 인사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짠짠짠 안 했네요. 짠짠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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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사인도 해야 되고요. 이제 정신이 왔다 갔다 합니다. 화이자 백신 맞아서 그런가요? <laughs> 짱구야, 오늘 며칠?
오늘은 5월 1일 토요일입니다.
네, 5월 1일이면 5월 1일 토요일, 예, 21년이고요. 형식상 5월 1일은 제 생일이었습니다. 원래 주민등록상에는 5월 30일로 되어 있는데 그렇습니다. 뭐, 야, 잠깐 올립니다. 아, 미인이십니다. 아, 또 여기서 너무 미인 미인 그러면은 이분 낭구님이 질투하실까봐 여기서 끝냅니다. 감사합니다.